안녕하세요. 오늘의 선택입니다. 오늘 일 부에 이어서 이 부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부 영상을 안 보신 분은 오른쪽 위에 일 부 영상부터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일 부에서의 내용은 만원 초반의 나비와 사만원대 후반의 쿨러마스터 쿨링패드의 성능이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사실 두 제품 모두 풍량이 강한 편은 아니었지만 쿨링에 도움이 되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제가 극찬했던 최대 풍량의 엔씨백과 거의 비슷한 형태의 다크플래시 지이백을 테스트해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최근에 사용하고 있었어요. 다크플래시 지이백은 두 가지 제품이 있는데 가운데 백사십 밀리미터 팬만 있는 지이백과 사이드에 소형 팬 네 개가 추가된 플러스 제품이 있습니다. 저도 잘 몰라서 플러스가 아닌 일반 지이백을 구입을 했는데 만약에 구입하신다면 지이백 플러스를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바람의 세기가 근소하게 지이백이 더 높기는 했지만 에고 스탠드 쓰리에는 엄청난 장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청소라는 부분이었는데요.
이 제품의 최고의 장점, 청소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살짝 당기고 이렇게 들면은 필터를 이렇게 뺄 수가 있어요. 물론 필터 자체도 간단하게 닦아줘도 되고 털어도 되고 일단 청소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필터가 있기 때문에 팬도 이렇게 박스에서 물걸레로, 팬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닦기가 진짜 편해요. 아, 이거 청소하기 유리하다는 점이 이제 굉장한 것 같습니다. 팬이 진짜 크죠. 자, 여기서 필터를 여기 홈 있죠? 얘를 지나서 이 정도로 더 주시고 눌러주세요. 누른 상태에서 골고루 다 눌러준 상태에서 밀어주면은 부착이 제대로 됩니다. 이게 부착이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사용을 하면은 막 덜덜덜덜 거리는 소리가 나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웬만한 노트북 사용자들은 방 안에 공기청정기를 꼭 하나 두시기를 권장합니다. 이렇게 사용하면은 먼지에 대한 걱정이 상당히 없다는 거. 이렇게 받침대가 너무 튀어나와서 키보드를 누를 때 좀 손에 걸릴 때가 있는데 이거는 살짝 원하는 대로 내려서 두시면은 고정이 잘 돼요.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번에도 역시 샤오미 공기청정기의 시즈 모드용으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총평입니다. 작년에 테스트한 엔씨 백과 지티 삼백에 비해서 쿨링 성능은 낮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테스트한 제품은 영상에 나오지 못한 팬크기 백이십 밀리미터 이하의 제품들보다 쿨링 성능이 뚜렷했습니다. 특히 에고스탠드 쓰리의 필터 탈착 옵션은 정말 눈에 띄었어요. 나름대로 의미는 있었던 테스트였습니다. 이후에도 저희 쿨링패드 테스트는 계속될 예정이고 쿨링 방법 또한 계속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